영업사원은 회사의 외부 고객은 물론 회사의 내부 고객의 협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이런 내부 영업 활동은 외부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판매를 해야 빛납니다. 이런 이유로 회사의 모든 구성원은 영업을 위해 존재하는 것과 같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천년기업경영원 류호택 교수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영업사원의 내부 고객들입니다. 왜 회사의 모든 조직은 영업을 위해 존재한다고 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판매하지 못하면 회사가 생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실 판매만 가능하다면 어떤 사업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영업이 그만큼 힘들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영업사원이 힘든 또 다른 이유는 영업사원은 외부 고객뿐만 아니라 내부 고객에게도 영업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협력을 이끌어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회사 내부 고객을 위한 영업활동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런 내부 영업활동은 외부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함입니다. 영업사원이 회사 내에서 협력을 이끌어내야 할 첫째는 마케팅 부서와 협력입니다. 마케팅 부서와 협력을 통해서 잠재 고객을 단골 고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 고객을 세분화한 후 마케팅 부서가 제작한 브로셔, 영상, 블로그 포스팅 등 다양한 정보를 고객에게 맞춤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전략은 가격 인하와 같은 효과를 가져옵니다. 둘째, 제품 시험 또는 개발 부서와의 협력입니다. 제품의 기술적 특성과 고객에게 제공할 가치를 깊이 이해해야 고객에게 효과적인 영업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고객의 요구를 제품 시험 또는 개발 부서에 전달하여 고객의 니즈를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노력은 맞춤형 서비스가 됩니다.
셋째, 고객 서비스 부서와의 협력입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불만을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객 만족도를 높일 수도 있고 단골 고객을 유치할 수도 있고 서비스 품질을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고객에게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여 재구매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를 방문할 때 고객의 서비스 이력을 공유받아 이를 활용하면 감성적인 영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재무 및 회계 부서와의 협력입니다. 이를 통해 적정 가격을 제시할 수 있고 고객에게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면서도 회사의 이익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사의 어려움을 지원할 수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비용 구조의 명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고객에게 합리적인 가격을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인사부서와의 협력입니다. 특히 영업부서장은 인사부서와 협력하여 공정한 성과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함은 물론 성과에 상응하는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는 동기부여와 매출 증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필요한 교육 및 훈련 프로그램 참여에 도움을 받음으로써 영업 역량을 강화하여 더 나은 영업 성과 달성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인사부서와 협력하여 팀워크 강화 훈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IT 부서와의 협력입니다. IT 부서와 협력하여 효과적인 CRM 시스템 구축을 통해 고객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업활동 중 발생하는 IT 기술적 문제의 신속한 해결도 가능합니다. 또한 IT 부서와 협력을 통해 고객 행동, 시장 동향, 성과 데이터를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영업 전략을 수립할 수도 있습니다. 일곱째, 법무부서와의 협력입니다. 고객과의 계약 체결 과정에서 법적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계약 조건을 검토하고 법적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객과의 분쟁이나 계약 해지와 같은 법적 문제가 발생했을 때 법무부서와의 협력은 문제를 신속하게 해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덟째, 물류부서와의 협력입니다. 고객에게 적기 공급은 고객 만족도를 높입니다. 또한 물류 비용을 최소화하고 이를 통해 고객에게 경쟁력 있는 가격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홉째, 경영진과의 협력입니다. 회사의 전략적 목표와 영업 목표를 공유하고 이를 바탕으로 영업활동 조정도 필요합니다. 영업 현장에서의 경험과 고객의 피드백을 경영진에 전달하여 회사의 전략과 정책에 반영해야 합니다. 영업활동에 필요한 추가 자원이나 지원을 경영진에게 요청하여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처럼 영업사원이 유관부서와 협력하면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함은 물론 영업활동을 더 성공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매출 증대와 고객 만족도를 동시에 달성하게 됩니다. 사실 영업직원은 회사 내 모든 부서와 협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힘든 점이 많습니다. 이런 점을 생각하여 영업사원이 노력하고 고생하는 것 못지않게 회사에서도 이런 영업사원의 노고를 덜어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영업사원의 성공은 곧 회사의 성공입니다. 영업사원은 회사의 외부 고객은 물론 회사의 내부 고객의 협력을 이끌어내야 합니다. 이런 내부 영업활동은 외부 고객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도 판매를 해야 빛납니다. 이런 이유로 회사의 모든 구성원은 영업을 위해 존재하는 것과 같게 됩니다. 경청 감사합니다. 류호택 교수였습니다.